안녕하세요. 신용 좋은 사람들의 신용상담사입니다. 워크아웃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 중 채권자 부동의에 대해 걱정을 갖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워크아웃은 기본적으로 채권사의 동의를 묻는 절차가 있으며 신청한 채권의 과반액 이상의 채권사가 동의를 해야 채무조정이 체결이 됩니다. 또한 연체일에 따라 신속채무조정, 프리워크아웃, 개인 워크아웃으로 나뉘며 채무조정 수준이 다른 만큼 채권사들의 부동의 확률도 다릅니다. 따라서 경우에 따라 신청을 하더라도 부동의로 인해 절차가 취소될 수 있습니다. 부동의 위험 요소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부동의 위험 요소를 알아보고 보유 재산액이 다른 두 명의 채무자의 상황에 따라 예상되는 채무조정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워크아웃에서 부동의 위험을 어떻게 예상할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반적으로 대부업, 저축은행, 카드사, 은행 순으로 부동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이 순서가 꼭 맞는 것은 아니나 평균적으로 이러한 경향을 보입니다. 다만 같은 계열이라도 특정 채권사의 부동의가 높은 경우가 존재하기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추가로 대부업체로 매각된 채무의 동의율은 대부업체에서 대출한 채무보다 유의미하게 동의율이 높습니다. 두 번째, 개인워크아웃, 프리워크아웃, 신속채무조정 순으로 부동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이는 당연한 것으로 채무 감면이 더 많이 되는 개인 워크아웃을 채권사들이 더 부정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대출일이 최신일수록 부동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최소 1년 전 12회 이상 상환한 경우 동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 채무 과중도가 낮을수록 부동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채무 과중도는 신청인의 재산, 소득, 부양가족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특히 부동산 재산이 많은 경우에는 부동의 위험이 크게 증가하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요소 중 재산액에 따라 워크아웃이 어떻게 예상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채무자 A와 채무자 B의 상황을 간략히 알아보고 채무조정 예상 결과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채무자 A입니다. 채무자 A는 모든 채무가 3개월가량 연체가 된 상황입니다. 부채 원금은 7,600만원이며 이자는 400만원으로 총 채무는 8천만원입니다. 재산은 임차 보증금 2,500만원이 있으며 월세는 70만원입니다. 채무자 가족관계는 성인 자녀들은 모두 출가하여 본인과 배우자만 있는 2인 가구입니다. 채무자의 소득은 월 300만원이며 서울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예상진단을 살펴보겠습니다.
채무자는 3개월 이상 채무가 연체된 상황이라 개인 워크아웃을 신청하게 될 것입니다. 간략하게 개인 워크아웃 채무조정 내용을 살펴보면 변제 기간이 최장 8년까지 연장될 수 있습니다. 이자 감면의 경우 이자 및 연체이자 모두 전액 감면이 됩니다. 원금 감면을 보면 미상각 채무는 0에서 30%까지 감면이 가능하고 상각 채무에 대해서는 20에서 70%까지 감면이 가능합니다. 채무 상각을 간략히 설명드리면 채권사가 부실 채권을 회계적으로 손실로 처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연체가 매우 오래되었거나 채무가 다른 채권사로 매각된 후 일정 기간이 지나면 상각 채무로 간주합니다. 채무자는 3개월가량만 연체가 되었기에 모든 채무를 미상각 채권으로 간주하여 결과를 산출하였습니다. 월변제액과 변제기간은 채무자의 총채무, 부양가족, 소득 등을 고려하여 결정이 됩니다. 채무자는 소득이 없는 배우자의 피부양 인정되어 2인 가구로 산정되었습니다. 월변제액은 소득 300만원에서 2인 생계비 약 221만원을 차감한 약 79만원으로 예상되었습니다. 개인 워크아웃 최장 변제 기간인 96개월로 계산을 하니 월 79만원으로 이에 부합하는 결과가 도출되었습니다. 월 약 79만원을 96개월 변제하며 총변제액은 7,600만원이고 채무 감면율은 5%로 예상됩니다. 두 번째 채무자 B입니다. 채무자 B는 A에 비해 임차 보증금액이 1억 2,500만원으로 재산액이 1억 원이 더 많습니다. 그 외 채무와 소득 조건은 동일한 조건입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채무조정 진단을 시작하겠습니다. 채무자 B는 최종 부동의로 개인 워크아웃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상대적으로 금액이 적고 1금융권인 A카드, B은행, C은행은 동의를 해주었으나 금액도 많고 2금융권인 D저축은행과 E저축은행은 부동의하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채무자의 재산액이 많다는 이유로 D저축은행과 E저축은행의 부동의 의사는 매우 확고했습니다. 총 채무 8천만원 중 부동의 채권액이 4,630만원으로 과반액 이상이 부동의하였고 부동의로 인한 취소는 과반 채권자 수가 아닌 과반 채권액에 의해 결정이 됩니다. 그렇기에 다른 대안으로 개인회생을 고려하였습니다. 간략하게 개인회생의 채무조정 내용을 살펴보면 변제 기간은 기본적으로 36개월입니다.
단, 채무자의 재산과 채무 원인에 따라 최대 60개월까지 연장될 수 있습니다. 채무 감면은 신청 당시의 채무자의 원리금 총액에서 개인회생 총변제액을 차감하고 남은 채무 잔액을 탕감을 해줍니다. 개인회생 총변제액은 채무자의 소득에서 부양가족에 따른 생계비를 차감한 월 변제액을 산정된 변제기간 동안 변제한 금액을 말합니다. 개인회생은 총변제액의 현재 가치가 재산의 청산 가치보다 많아야 개인회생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채무자의 청산 가치를 알아보겠습니다. 임차 보증금은 1억 2,500만 원으로 이 금액이 청산 가치가 될 것으로 생각하시겠지만 개인회생에서는 주택임차 보증금에 한하여 거주지역에 따라 면제재산을 책정한 후 그 금액을 차감하여 청산 가치를 계산합니다. 서울의 면제재산은 5,500만 원으로 청산 가치는 7천만 원입니다. 채무자의 부양가족을 살펴보면 워크아웃과 다르게 개인회생에서는 배우자가 소득이 없더라도 피부양자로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월 변제액은 소득 300만원에서 부양가족 1인 생계비 약 134만원을 차감한 약 166만원으로 예상됩니다. 월 변제액 166만원을 36개월 변제 시 총변제액의 현재 가치는 약 5,621만원입니다. 총변제액의 현재 가치가 청산 가치보다 적기에 개인회생을 진행할 수 없었습니다. 이러한 경우 개인회생은 최장 60개월까지 변제 기간이 연장될 수 있습니다. 계산 결과 46개월 변제 시 총변제액의 현재 가치는 약 7,034만원이 되며 청산 가치보다 많게 되어 개인회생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46개월간 매월 166만원을 변제하여 총변제액은 약 7,650만원이고 채무 감면율은 4%입니다. 워크아웃의 부동의 위험 요소에 대해 알아보고 재산 보유액에 따라 워크아웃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두 채무자를 비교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듯 재산 보유액이 많은 채무자는 개인 워크아웃이 최종 부동에 되어 취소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는 조금 극단적인 경우이지만 실제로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서 채무자의 재산액이 채무액보다 조금이라도 많은 경우 채권사는 채무가 중도가 낮다는 이유로 워크아웃에 부동의를 합니다. 이는 이자를 상환하는 신속 채무조정이어도 부동의하는 경우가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다행히 이번 채무자는 개인회생을 대안으로 신청이 가능하였으나 일반적으로 재산액이 많은 경우는 워크아웃보다 개인회생을 진행하기 더 어렵습니다. 무료 채무조정진단은 신용좋은사람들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 없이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홈페이지는 영상 및 정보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